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여러모로 개혁이 필요한 교회였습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서 떡을 먹고 잔을 나누는 그 성찬에 있어서도 개혁이 필요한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모일 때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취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먹을 것이 없어서 주의 만찬에, 주의 성찬에 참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개혁이 어떻게 시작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개혁할 수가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되는 현재의 모습을 이야기한 다음에 개혁의 근거가 될 말씀을 이야기하십니다. 이십삼 절 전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성찬이 누구로부터 나왔는가를 얘기합니다. 개혁은 그것이 누구로부터 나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합니다. 교회의 개혁은 교회를 세운 분이 누군가라고 하는 걸 아는 데서 시작합니다. 가정의 개혁은 가정을 세운 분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인생의 개혁도 우리 인생을 만드신 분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라고 하는 걸 아는 데서 인생의 개혁은 시작됩니다. 성찬의 개혁도 마찬가지로 이 성찬을 제정하신 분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아는 데서부터 성찬의 개혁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찬은 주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것은, 이 성찬은 주님께로부터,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없이는 의미가 발생할 수가 없죠. 성찬은 예수님께로부터 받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외하면 그 의미가 발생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개혁이란 곧 의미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의미를 회복하는 것. 성찬의 개혁은 곧 성찬의 의미를 회복하는 겁니다. 근데 성찬의 의미 속에는 우리 신앙의 의미가 고스란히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린다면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분명히 신앙인인데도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리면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성찬의 의미 속에 이 신앙의 의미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의미를 회복한다는 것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습니다. 성찬을 받을 때 성찬의 의미를 깨닫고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신앙의 의미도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찬의 의미, 그 성찬의 의미를 세 가지로 얘기한다면 오늘 제목이 될 겁니다. 성찬의 의미 세 가지. 기억하라, 전하라, 바라보라 입니다. 세 가지 뭐라고요? 기억하라, 전하라, 바라보라. 그 첫 번째가 기억하라입니다. 누구를요? 예수님을 기억하라. 자, 이십삼 절 하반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하시고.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입니다. 잡히신다 라고 번역된 단어의 의미는 건네진다 또는 배반당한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잖아요. 은 삼십이라고 하는 그 액수는 그 노예 한 명의 몸값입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다는 겁니까? 고작 노예 한 명 정도로 생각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떡을 떼셔가지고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위하는, 근데 그 너희 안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가룟 유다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성찬식에서 떡을 먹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세요. 기념하라고 번역된 단어는 기억하라는 뜻이거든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근데 빵, 이 빵을 떡으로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빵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주 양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이 빵 대신에 떡이라고 번역했는데 그것보다는 밥이라고 하는 게 더 낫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양식으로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식에서 떡을 먹으면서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양식으로 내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참으로 만족하게 하는 참된 양식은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떡을 먹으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의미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참된 만족을 주는 것이 무엇인가, 누군가라고 하는 걸 기억하는 데서 옵니다. 우리 신앙의 의미의 회복은 내 영혼을 참으로 만족하게 하는, 내 인생을 참으로 만족하게 하는 게 누구인가라고 하는 걸 기억하는 것에서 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와 같이 있는데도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의미를 찾지 못했어요. 마치 신앙인이 신앙을 가지고 있고 예배에 참여하는데도 예배를 드리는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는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고 사는 것처럼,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하고 같이 있음에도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의미를 찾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멀리 떠나는 거죠. 멀리 떠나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탕진하고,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고 싶은데 그것마저도 없어요. 그때 비로소 기억하게 되죠. 누구를 기억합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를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기억하는 거예요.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그 아들뿐만 아니라 종들까지도 풍족한 양식으로 배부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예요. 아, 내 인생을 참으로 만족하게 해주는 분이 아버지시구나라고 하는 걸 기억할 때 비로소 그 인생의 새로운 개혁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만이 내 인생에, 내 영혼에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신앙의 의미를 회복할 수 있고 인생의 새 의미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은 성찬식에 떡 받을 때 우리가 이걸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진짜 만족함을 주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걸 떡을 먹으면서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늘 성찬식에 떡을 먹을 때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내 인생에 만족을 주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구나. 그걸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떡을 떼어주신 다음에 잔을 주셨어요. 이십오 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하셨으니. 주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그랬어요. 이 잔은. 그 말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그 피가, 그 보배로운 피가 새롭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죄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면할 수 있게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보배로운 피를 기억하라. 이 잔을 마실 때 그 보배로운 피의 의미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찬의 의미 첫 번째는 기억하라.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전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전하라. 이십육 절 보십시오. 자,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공개적으로 선포한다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선포한다. 그러니까 오늘 성찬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라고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은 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목소리보다 더 크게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몰래 마시는 게 아닙니다. 몰래 먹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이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것은 그 행위 자체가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것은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지금부터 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전하는 삶을 산다 라고 하는 걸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떡과 잔을 받으실 겁니다. 떡과 잔을 받는 그것은 뭐냐 하면 나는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산다 라고 하는 걸 선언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거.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먹는 것이 곧 여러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먹는 것이 곧 우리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이 먹는 음식이 뭔지를 나한테 말하면 내가 당신이 누군지를 말하겠다라고 말이죠. 그 말이 무슨 말인가요? 당신이 먹는 음식을 나한테 말해봐라. 그럼 내가 당신이 누군지 말하겠다. 다시 말하면 먹는 게 곧 나라는 얘기예요. 내가 먹는 게 곧 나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뭘 먹죠? 성찬을 먹잖아요. 성찬을. 성찬을 먹는다는 얘기는 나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삶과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먹는 것은 이 성찬은, 이 성찬을 먹는 모든 사람은 나는 주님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걸 선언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의미는 주님의 죽으심을 전할 때 생깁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주님을 우리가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신앙의 힘을 잃어버려요. 방황하게 돼요. 왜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자꾸 잃어버리는가? 우리 주님을 알면서도 주님을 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의미를 자꾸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성찬은 주님을 전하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찬의 의미는 바라보라입니다. 바라보라. 이십육 절을 여러분 다시 보십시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언제까지요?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가 오실 때까지라 그랬어요. 성찬을 받는 사람은 다시 말하면 주님 다시 오심을 바라보는 사람이라는 거죠. 주님 다시 오심을 바라보는 사람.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땅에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존 번연의 천로 역정에 보면 순례자가 목자한테 그 망원경을 이렇게 건네받아요. 근데 그 망원경이 의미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의미하거든요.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망원경을 다 이렇게 건네받는데, 건네받을 때 막 손이 막 떨려요. 왜냐하면 방금 전에 지옥을 봤거든요. 지옥불을 봤어요. 지옥불을 봐가지고 손이 막 떨리는 거예요. 근데 이 떨리는 것은 또한 암시하는 거죠. 이 망원경을 통해서 보게 될 그 아름다운 천국문, 천성문, 그 아름다운 볼 때의 떨림이라고 하는 것, 이 기쁨의 떨림은 온 존재가 떨리는 떨림이라고 하는 사실을 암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떨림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 천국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그 아름다움 때문에 떨림이 있다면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릴 수 있겠냔 말이에요. 아무리 지금 신앙생활이 어렵다고 해도 우리의 삶이 어렵다고 해도 그 아름다움을 보고 우리 존재에 떨릴 만큼의 그 떨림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방황하지 않죠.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죠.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것은 천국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눈앞만 바라보기 때문이죠. 천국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오시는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을 받을 때 여러분 먼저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성찬의 의미가 회복이 되고 우리의 신앙의 의미도 회복돼서 여러분 인생의 개혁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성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 안에 있는 신앙의 의미를 생각해 봅시다. 성찬이 주님이 제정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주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성찬의 의미를 기억하라, 전하라, 바라보라는 세 단어로 말할 수 있듯이 우리 신앙의 의미 역시도 주님을 기억할 때 새로워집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전할 때 신앙은 활력을 되찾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바라볼 때 온 존재가 떨릴 만큼의 소망으로 오늘의 신앙의 길을 힘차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성찬의 의미를 생각하고 신앙의 의미를 새기면서 이 시간 받을 성찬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찬의 의미를 잃어버렸던 고린도 교회가 영적인 힘을 잃어버렸듯이 오늘 우리 역시도 신앙의 의미를 잃어버리면 힘없는 신앙인이 된다는 것을 깨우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성찬의 의미임을 알고 오늘 성찬을 받게 하옵소서. 또한 성찬의 의미를 알고 성찬을 받을 때 신앙의 의미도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온 존재가 떨릴 만큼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의미 있고 힘 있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